이천십팔 년 십일월 그 회사의 부도와 저의 어리석음으로 사면초가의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대학교 이 년을 마치고 휴학 상태로 김포에서 군 생활을 하는 아들과 대학교 일 학년인 딸을 생각하니 마음이 찢어지게 아팠습니다. 괜찮다고 위로해주는 집사람을 볼 때는 오히려 마음이 더 무거웠습니다. 나쁜 생각도 하였습니다. 그해 십이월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니 나의 집으로 오라는 하나님의 손이 저의 마음을 따뜻하게 보듬어 주심을 느꼈습니다. 목사님과 사모님, 학원 선생님들의 도움으로 요양보호사 과정을 수료하며 자격을 취득하며 겸손이라는 의미를 일깨워 주셨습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 새벽 기도에서 성부, 성자, 성령의 활활 타오르는 원형의 부채를 작은 저의 가슴에 커다랗게 안겨주심을 느꼈습니다. 가슴이 벅차오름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목사님의 간절한 기도와 사랑의 도움으로 사회복지학과 삼 학년에 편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이 년 동안 장학수의 혜택을 함께 주셨습니다. 목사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주 팔월 구일 주일 예배에서는 성령님께서 성령의 불기둥을 제 가슴에 심으셔서 마음이 뜨거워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벌레만도 못한 내 인생도 하나님께서 은혜와 사랑을 넘치도록 부어주심을 알았습니다. 죄에 얽매여 고통하고 절망뿐인 이 죄인의 인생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하고 감사할 뿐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리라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으로 저의 간증을 간증하며 저의 간증을 하나님께 영광으로 돌리며 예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눈물의 기도와 감사 기도를 드리는 제사장이신 목사님께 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일 대표 기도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늘 함께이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님이 택한 백성들이 주, 주의 전에 나와 주님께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네.
은혜와 사랑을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네.
민족 복음화가 되길 원하옵니다.
네.
코로나십구를 종식시켜 주시옵시고 문재인 정부와 위정자들과 삼보 요인들에게 나라와 국민을 사랑하는 마음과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올바른 판단과 정책으로 사태를 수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오늘도 예배, 예비하신 하나님의 복된 말씀을 듣고 단위에 서신 목사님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님 늘 영육간에 강건함을 주시고 선포되는 말씀이 권세가 있으며 그 말씀이 믿어지게 하시오며 영적인 비밀을 깨달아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말씀을 통하여 믿음이 굳건해지길 원하옵나이다.
아멘.
복수초 요양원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부설기관을 통하여 많은 영혼을 구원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루빨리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교회가, 교회와 성전을 사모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재난에서 보호하시고 어둠의 세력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더욱 깨어, 깨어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아멘.
늘 깨어 기도, 기도하라고 하신 말씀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우리의 비전이 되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성품이 우리의 인격이 되길 원하오며 성령님의 권능이 우리의 능력을, 능력이 되길 원하오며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새 생명을 허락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아멘.